오늘 이제 의료기기 박람회 키메스라고 국제 의료기기 이제 설비 전시회가 있어가지고 그거 구경하고, 저희 이제 성수기 이제 끝났으니까 이번 봄 여름에 병원 시설 좀 부족했던 부분들 혹은 또 이제 추가적으로 좀 장비라든지 좀 해야 될 것들 좀 보려고 왔습니다.
성은 원장님 오늘 어디 가셨나요?
저 혼자 오늘 육아 <laughs> 저 혼자 이제 육아 때문에 저 혼자 오게 됐고, 이따 뭐 봐서 뭐 친구, 대학교 친구? 예, 오는 친구들도 있어가지고 뭐 잠깐 볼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진짜 넓어. 진짜 넓어. 오, 안 따라오는데? 따라오네. 어, 메, 메디린 우리 어디, 어디 있게 메디린인데? 원래 이거 살까 했었거든. 이 티비 제품, 티비 제품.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았는데 이거 좀 비싸가지고. 들어갑시다.
좋아요.
된 건가요?
네.
원장님 오늘 좀 중점적으로 보실만한 거 뭐 있으신가요?
수술방 설비들? 낯을 많이 가려서 들어가서 막 얘기하고 물어보고 하기가 좀. 뭐야? 멘탈 테크기요?
그 전에는
안녕하세요. 그 엘디엠인가요? 아니 뭐, 뭐, 뭐죠? 그, 그, 그냥 스마트, 아, 예.
아, 이거 엘이디 이용하는 저희 스마트룩스. 네, 스마트룩스 이제
아, 저거 사고 싶었는데 저 너무 비싸가지고. 어, 로비. 어디로 올라가지? 삼 층이야, 이 층이 아니라? 층 두 개야, 그러면은? 여기 오늘?
이 층은 글로벌 기기, 의료 일 층은
아, 상담에. 아, 삼 층 가보자, 삼 층. 어, 코엑스는 올 때마다
정신이 없어요?
<laughs> 올 때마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 너무 넓어. 오. 혹시 브로셔나 뭐 그런 거 있나요?
원장님 명함
아, 하나만 주시면 될까요?
원장님 명함 하나 저희도 받을 수 있을까요?
저희, 저는 명함이 없어요, 제가. 아. <laughs> 죄송합니다.
큐알코드 한 번만.
아니, 저 세척기는 좀 예전부터 좀 살까 했었는데 직원들 계속 이제 설거지 하듯이 이게 이렇게 닦는 것도 되게 힘들고 닦기도 쉽지도 않고, 그리고 하다 다치고, 그리고 이제 수술기구가 계속 이렇게 막 빡빡 닦아야 되는데 그러면 기구도 많이 손상되고 이래가지고.
아, 근데 생각보다 비싸네요.
일단 의료용 붙으면은 최소, 최소 두 배.
별거 아니더라고요.
<laughs> 의료용만 붙었다 하면은 두, 두 배. 그 수술용 내시경 장비인가요? 소스, 광원 소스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어떠세요? 좀?
작년에도 여기, 여기 거 본 거 같은데.
이게 국산이랑 외산이랑 좀 차이가 있나 봐요?
네? 외산, 왜? 일단 의료 장비가 붙으면 두 배, 일단 물 건너오면은 세 배.
응.
왔지, 애들 다 어, 어, 뭐 하고 있어?
아, 정말요?
그래서 아, 유튜브를 찍고 있어 하면서 어, 역시
아, 저희 그냥 저도 그냥 <laughs> 저희 둘러보러 나왔다가 어차피 크게 볼 거 없을 것 같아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영상이나 찍자 이러고. <laughs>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역시 사업가야. 이, 이게 얼마나 가요?
시술 한 번에.
왜?
아, 들어가세요.
뭐 좀 옷을 차려입거나 하지.
저 맨날 이렇게 다, 이렇게 맨날 영상 찍어서 괜찮습니다. <laughs> 예, 들어가세요, 형님. 왜 야구 개막했던데 야구 좋아하나? 어, 야구장 한번 갈까 다 같이? 성은 원장님이 야구 좋아하나? 난 야구 좋아해. 하, 나는 한화 이글스. <laughs>
아니, 곧 개막하지 않아요, 이제?
개막했어, 어저께.
어, 올해, 올 시즌 전망 어떠?
어저께 지금 오 년 만에 지금 개막승을 했다고 지금. 올 시즌?
네, 전망 어떻게 보세요?
올해는 다르다 를 지금 십 년째 외치고 있는데 올해는 다르다. 어?
오빠, 힘들었어요?
늙었어?
많이 힘들었어? <laughs>
힘들어.
흰머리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나보다 더한데?
아, 근데 나이 좀 있어 보이니까 좋은 것 같아.
나보다
그게 뭔 소리야? <laughs> 그게 뭔 소리야?
실례되잖아, 실례되잖아.
<laughs> 어?
아니 흰머리가 진짜 많아졌다.
아, 더 개운해봐. 그냥 새버릴 거야, 진짜.
아니 여기 뭐 봐야 돼?
아, 그래, 나 너랑 여기 같이 한번 쑥 둘러보려고 했지.
안 둘러 안 둘러봤어 아직?
응, 기다리고 있었는데? 우리 영상에 인사나 해줘.
시니까.
여기 내 친구, 친구, 친구.
안녕하세요.
<laughs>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친구.
길을 우리가 막.
대학교 육 년 내내 학교 같이 다니고, 인턴 레지던트 같이 하고.
오래됐습니다.
예. 아니, 거의 한.
동생이 되게 많이 줘서.
<laughs> 어, 그래도 요즘 시야 많이 늘어났네.
네, 좀 약하게 쓰시면은 뭐 여섯.
닥, 닥터킴 거.
난 이런 거 아예.
엘만 거 기다리, 그렇겠죠?
예.
<laughs> 아, 아, 이거는 이제 썩. 아, 근데 가인이 같이 나와야 되는데,
저요?
간만에 같이 나오면 좋잖아.
뭐야, 왜, 아, 좋긴 좋아.
어, 되게 좋은 것 같아.
응.
우리가 뭐 주문한 거지? 아, 샤브샤브. 어, 우리 샤브샤브 주문했지?
오, 음, 짱 비싸구나. <laughs> 네, 샤브샤브 이렇게 비싼 거 처음 먹어보네.
아, 여기, 여기 좀 비, 딱 봐도 좀 비싸 보이잖아.
아, 인테리어가.
나는 맨날 등, 먹어봤자 등촌.
아, 아, 진짜 맛있는데.
<laughs> 등촌.
원장님 가서도 많이 보시, 보세요, 그러면?
학, 대학생 때는 대전 가서 많이 봤지. 수업 끝나고, 수업 끝나고 야구장 가고 친구들이랑 뭐 이제 치킨이랑 피자 막 바리바리 싸들고 가가지고.
친구들 뭐,
재밌어요.
옛날에 영, 그 뭐야, 중계티비에 몇 번 찍힌 적도 있어, 그래가지고.
아, 이러셔가지고.
와! 이러면서. <laughs>
원장님 프로필도 그, 하나 그거잖아요.
아,
독수리.
이글스. <laughs>
<laughs> 딱 성우 원장님도 응원하는 구단이 있어야 딱 뭔가 재밌을 텐데.
성원 원장님? 잘 모르겠네. 서울 사람이니까 엘지나 두산 아닐까?
형님 많이 먹어요. 오늘 고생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무한 리필하니까 많이 드네. 이게 분모자인가?
네.
분모자는 무슨 맛을 먹는 거야?
떡맛이요.
이거 떡이야?
운명과 떡의 사이.
제가 야구장을 딱 두 번 가봤어요.
나는 개인적으로 의대생, 의대생 때가 더 제일 좀 뭐랄까 더 놀기 좀 좋았고, 학교를 이제 두 군데 다녔으니까 한 번은 공대 다녔을 때는 뭐 학교 생활이 종합대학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다른 과 학생들도 좀 많이 교류를 할 수가 있고, 근데 이제 공부하는 거는 그때가 더 어려웠어. 공대 공부가 더 어려웠어 나는.
아, 그래요?
학교 다니는 거는 의대 다니는 게 더 재미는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의대 공부 우리 일반적으로 엄청 빡세고 할 것도 많고 막 그렇게 알고 있잖아.
아니 그거는 이제 시험 기간에 이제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공부할 때는 어차피 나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애들끼리 다 같이 공부를 하니까 뭐 공부할 때 공부하고, 또 놀 때는 그냥 뭐 이제 망나니처럼 막 놀고, 공부라는 게 뭐 나중에 시험 보는 요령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사실 의대생들이 공부량이 많긴 한데 공부 난이도 자체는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양은 많지. 양은 많아서 그걸 단순 무식하게 암기만 하면 되는 거고, 물론 암기력이 굉장히 좋은 친구들이 있긴 한데, 아 그래도 뭐 나도 제가 뭐 한두 두 시간에 외울 거 나는 뭐 세네 시간 외우면은 되니까 또 시간으로 따라갈 수라도 있는데, 공대 쪽에 머리 좋은 친구들 이제 잘 돌아가는 친구를 이제 만나보면은 와 나는 저런 생각을 못 할 것 같은데 몇 시간을 주어줘도 두 번 다닐 수 있어 의대는. 어.
오.
아마 근데 성은 원장님은 공부를 되게 성적이 좋았다고, 그러니까 성적이 좋은 친구들은 매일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 그냥 나처럼 뭐 그렇게 내가 막 일, 이 등을 다투겠다 이런 거 아니고 뭐 중간 이상만 하지 뭐 라고 하면은 그냥 남들 할 때 하면 돼. 아 나는 근데 학생 때 욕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선배들한테 음, 싸가지 없다고.
선배들한테? <laughs>
처음 보, 본 적도 없는 사람이 나한테 싸가지 없다고 한 적도 있었어. 입학하면은 막 선배들이랑 막 그런 그 모임들이 되게 많은데 술을 잘 못 마시잖아. 그리고 뭐 이렇게 편하게 있는 사람들이랑은 말도 많이 하고 하지만은 사실 낯을 좀 많이 가려가지고 처음 보는 사람들이랑은 얘기를 잘 못해. 그리고 술도 잘 못 마시니까 술도 많이 뺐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거지. 존나 술 잘 마시게 생겼는데 일부러 안 마셔. 일부러 안 마신대.
원장님은 코로나 때 어디 계셨었어요?
군대.
군대?
응.
그때 그 안에도 난리였나요, 원장님?
말렸지. 왜 군이가 썰이 많은데 이게 나갈 수가 없는 썰들이 많아요. 음. 야, 우리 이거 뭐야? 저거 가서 박람회 뛰는 거보다 샤브샤브 먹는 시간이 더 긴 거 아니냐? <laughs> 가자.
네. 저희 울세라나 이런 거.
뭐야, 규준이. 어, 형. 너 뭐야? 왜 아까 걔야? <laughs> 오늘 뭐 갑자기 친구 이렇게 안 많아. <laughs> 내가 아는 사람들 중에 한 절반 이상은 오늘 본 거야. <laughs> 나 갈게.
네, 원장님 들어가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조심히 가.
네.